봄이 다가오면 벚꽃으로 유명한 곳들을 방문하고 싶지 않으세요? 오늘은 다가올 봄에 꼭 가보고 싶은 벚꽃 명소 TOP 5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. 첫 번째는 우리나라 대표적인 벚꽃 명소인 경복궁입니다. 서울의 중심에 위치한 경복궁은 봄이면 만개하는 아름다운 벚꽃으로 유명합니다. 국내에서 벚꽃을 감상하며 한복을 입고 한국의 전통을 느낄 수 있는 곳이죠. 두 번째는 여의도의 벚꽃로드입니다. 서울의 랜드마크인 63빌딩을 배경으로 한강을 따라 펼쳐지는 벚꽃길은 봄날의 아름다운 풍경을 만끽할 수 있는 곳입니다. 세 번째는 대전의 오월드입니다. 국내 최대 규모의 벚꽃 축제를 개최하는 오월드는 다채로운 벚꽃 풍경과 함께 즐길 거리들이 풍성한 곳입니다. 네 번째는 부산의 광안리 해변을 빛내는 벚꽃입니다. 바다와 벚꽃이 어우러진 풍경은 절로 미소 지을 수밖에 없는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 제주도의 한라산 비자림입니다. 한라산의 아름다운 자연 속에 피어나는 벚꽃은 섬 전체를 봄으로 가득 채우며 방문객들에게 잊을 수 없는 추억을 선사합니다. 이렇게 다양한 곳들이 봄에는 벚꽃으로 물들어 우리를 기쁘게 해줍니다. 이번 봄 벚꽃 명소를 찾아 함께 아름다운 순간을 만들어보는 건 어떨까요? 함께 봄의 선물을 만끽해보세요.